네, 다들 늦게까지 고생이 많았습니다. 저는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장님께 좀 예, 질문하겠습니다.
예.
원장님, 최근에 우리 오 년간 그 진흥원의 연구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?
어, 일조, 일조 한 이천억, 일조 삼천억 정도 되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예.
예.
예, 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일조 천이백팔십일억 원이라고 지금 통계가 나와 있거든요.
네.
최근 오 년간 종료된 사업의 과학적 성과로 해양수산 알앤디는 에스씨아이, 비에스씨아이 합쳐서 백오십칠 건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이 편수를 나눠보게 되면 논문 한 건당 칠십이억 원 정도 소요가 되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동의하십니까?
어, 위원님께서 이제 확인하신 자료는 예. 이제 추적 조사라 그래가지고 최종 평가가 완료되고 난 뒤에 추가적으로 어떤 성과가 있는가 하는 그 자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성과라고 생각하고 있는 자료하고는 상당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저희들이 따로 위원님한테 상세한 내용은 다시 한번 보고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뭐 특허도 비슷한 수준으로 뭐 과학기술적 성과가 만족할 만하다고는 평가할 수 없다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동일한 내용입니다. 추적 평가 내용이고, 뭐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들이 사업 성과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, 논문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아이, 비에스씨아이 합쳐서 한 사천육백 건 정도, 그다음에 특허 같은 경우에는 한 사, 특허도, 어, 사천육백 건 정도 이렇게 저희들은 파악하고 있습니다.
예. 최근에 사업화 성과 역시 이제 분석해 보게 되면 사업화로 이어지게 하는 예산은 팔백오십억 원으로 투입된 연구비의 칠 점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 이렇게 통계가 나오는데 이건 알고 계시는 거죠?
예.
사실상 이게 해양수산 알앤디는 이제 기초 연구보다는 대부분 응, 응용 연구가 많아서 실용화 또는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투입된 연구비의 십 퍼센트도 사업화가 되지 않았다면 좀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에 대해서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실상은 조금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. 그 해양수산 알앤디의 특성이 해양의 어떤 공공성, 거대성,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사실 알앤디를 가지고서 남극 기지도 만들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기초연구나 인프라 구축의 비중이 사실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게 높고, 오히려 응용 개발 연구는 좀 비중이 낮은 편에 속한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글쎄요. 예.
예.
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이제 저희가 수산 실용화 사업을 예로 들자면 지난 십 년간 백오십팔 개 수산 실용화 과제가 완료됐는데 사십팔 개 과제가 기업이 주관기관이고 백십 개 과제가 대학 및 공공기관이 주관기관입니다. 이 실용화 과제를 대학이나 공공기관이 주관하면 이게 사업화가 가능합니까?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. 어려운 거 아닌가요?
일 분만 더 쓰겠습니다.
기업들이 보다 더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기업체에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토록 하겠습니다.
기술 개발하고 경비 절감이 양대 하여튼간에 과제인데 원천 기술하고 상용화 기술은 구분해서 원천 기술은 대학을 비롯한 공공기관이 개발하고 상용화 또는 실용화 기술은 기업이 주관하는 것으로 제도 개선이 좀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예. 예, 기업이 참여할 수, 예, 기업이, 예,
현장, 현장의 목소리입니다. 좀 그렇게 제도 개선을 해주시고요. 어, 여러 가지 하여튼간에 이것을 실용화하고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좀 강구를 해서 의원실로 좀 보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.
예, 이상입니다.
예, 다음은 서삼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